아, 그래서 직업관 리버스. 아, 당신 진짜 원하는 삶이 뭐야? 이렇게 물어요. 그러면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자유롭게 만나고 그 다음에 쉬고 싶을 때 쉬고 세상의 흐름에 뒤처지지 않는 앞서가는 삶, 이런 삶을, 이런 삶을 혹시 꿈꾸시지 않나요? 그런 삶을 위해서 필요한 직업의 조건은 뭘까요? 내가 원하는, 원할 때 일할 수 있고 원할 때만 할 수 있어. 그죠? 일한 만큼 보상이 따라오고 자본도 자격증도 전문 지식도 필요 없고 나이가 들어도 체력이, 체력이 약해져도 눈만 깜빡여도 계속 할 수 있고 전쟁, 경, 경제위기, 팬데믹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고 기계나 에이아이로 대체되지 않으면 유행을 타지도 않아. 그죠? 어떤 저 가사 도우미나 이런 거 수입하는데 설계사는 수입이 안 돼요. 그죠? 아, 그래서 아, 그런 일, 그런 거 자꾸 있잖아요. 그런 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. 이거예요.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. 아, 그래서 아, 리버스 리크루팅 화법은 뭐냐? 단순한 보험이 아니고 아, 단순한 보험 세일즈가 아니다. 아, 뭐예요? 완전히 새로워진 보험 세일즈다. 아, 아, 그리고 어, 이 일은 직업의 개념을 바꾸고 당신의 삶의 흐름을 바꾸고 그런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일이라 이건 얘기죠.